안녕하세요, 뽁입니다. 오늘 좀 날씨가 좋네요. 예. 요즘 통발에 생닭이 뭐 많이 잡힌다 해가지고 잘 들어간다 해가지고 오늘 생닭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생닭이 효과가 좋은지 안 좋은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생닭 여기 있죠? 통발 3개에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. 생닭 한 마리 엮겠습니다. 진짜로 생닭이 잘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뭐 그냥 요 던지는 근교에서 그냥 조그만 포인트만 이동해서 해보겠습니다. 근데 요즘 사실 짜다를 잡힐 시기는 아니에요. 네. 지금 조금 더 있어야지 뭐가 모르겠습니다. 해삼이나 좀 올라올란가. 생닭 한번 해볼게요. 이쪽으로. 자, 대박 한번 치라. 어이야. 여기 얼마 전에 콘크리트 타설했어요. 요 기둥하고. 뭐 속설에 의하면 고기가 이 세멘 냄새를 좋아한다는 그런 속설이 있었어. 한번 여기 한번 진짜인가 거짓말인가 한번 던져볼게요. 아, 또 이거 중심 잘 잡아야 된다. 어? <laughs> 자, 이런 거는 위험합니다. 따라하면 안 됩니다. 어? 중심 잡기. 어차. 어차. 자, 이런 거는 위험합니다. 따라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우리는 워낙 군영 감각이 좋아가지고. <laughs> 예, 오늘 여기까지. 여기 한번 건져 볼게요. 여기는 좀 조심해서 들어가야 됩니다. 예. 자! 이거 흔들거린다.
자, 여기는 통발 던지기 조금 위험해서 다른 데 옮길게요. 어제 닭다리를 넣어봤는데 뭐가 잡히는가 한번 볼게요. 이게 도대체 무슨 고기야? 확실히 닭다리가 효과가 있는 듯 하긴 한데 이게 도대체 나는 무슨 고기인가 모르겠어요. 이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일단은 이거는 방생할게요. 이거 나 태어나서 이런 고기 처음 봐요. 이게 도대체 무슨 고기인가 모르겠어.
망둥어 방생.
망둥어 비슷하게 생기고. 자, 이거는 방생할게요. 5마리나 잡혀가 있네요. 자, 여기는 통발등이 좀 위험해서 조금 더 안전한 데로 옮길게. 우리 대박이 얘는 좀 자폐 개 같아요. 자폐. 아니, 똑똑할 때는 너무 똑똑한데 멍청할 때는 너무 멍청해요. 여기다 한번 건져볼게요. 좀 제대로 된 거 한 마리 잡혔으면 좋겠구만. 우리가 지금 통발 던지기 딱 하루 됐거든요. <laughs> 자, 돌게 한 마리 있고요. 예. 노래미 한 마리 있네. 아, 이런 알이 있는가 보다. 알배 있는가 보다. 방생하자. 자, 이것도 두 개 다 방생할게요. 예. 대박아, 먹을래? 이것도 알배인 것 같아요. 노래미 방생합니다.
자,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던질게요. 이쪽으로 가라. 일단 닭고기를 이어본 결과는 확실히 마리수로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크게 먹을 만한 거는 아직 못 건졌습니다. 제가. 네, 다시 한번 던져놓고 또 내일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.